안녕하세요. 저는 에고작가 정다혜입니다. 오늘은 정다혜 에고박스 팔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예, 에고, 정다혜 에고박스는요, 제가 시를 읽어드리고 시를 보고 제가 그렸던 그림을 이야기해드리고요. 에고박스 안에 준비된 미술 재료와 도구들을 가지고 창작 활동을 하는 미술 창작 퍼포먼스입니다. 일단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요, 봄이라는 시입니다. 네모난 상자 같은 집안에서, 둥그런 공 같은 지구 안에서 툭 하고 던져진 일요일. 나는 조용한 하루를 보내고 봄은 밖에서 나를 손꼽아 기다리다 입니다. 그림은요, 이렇게 표현이 되었어요. 이렇게 약간 벚꽃 색깔이 나는 배경에서요, 에고, 에고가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봄을 느끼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에고가 어떤 쪽지를 배달해 왔을지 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쪽지일까요? 여기에는 개나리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에고가 봄이 왔으니까 그 노란 개나리를 보고 싶나 봐요. 에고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막대기가 있고요. 그리고 가위가 있고요. 테이프, 갈색 색종이랑요. 그리고 노란색, 파란, 이게 보라색, 블루, 약간 중간 뜻이죠. <laughs> 그래서 색종이 큰 거 하나 있습니다. 개나리니까 노란색을 쓸 것이고요. 막대기에다가 어, 이걸로 해가지고 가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이프를 잘라가지고요. 봄이 왔으니까 우리 개나리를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가지를 잘라보겠습니다. 정말 봄은 항상 정말 맑죠. 하늘도 맑고 햇빛도 좋고 봄 내음도 정말 좋죠. 하지만 거기에다가 더 봄을 빛나게 해주는 것은 바로 꽃이지 않을까요? 꽃이 피니깐요, 정말 화사해 보이고 더 빛내주는 것 같습니다. 개나리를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를 해서 여기에다가 노란색 개나리를 달아볼 거예요. 짠! 가지입니다. 흐물흐물 가지입니다. 여기다가 노란색 개나리를 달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개나리를 여러 개 달 거예요. 이렇게 봄이 오면 정말 벚꽃도 피고 너무 예쁘죠. 하지만 이렇게 예쁠 때 같이 누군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같이 즐기면 정말 더 좋은 봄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잎을 개나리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나리가 나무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두근두근합니다. 주고요. 이렇게 여기서도 우리 노란 색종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노랗게 노랗게 예, 여러 개 이게 붙이고 있습니다. 최대한. 예쁘죠? 그리고 잎사귀를 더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겨울 정말 추운 거리에서 돌아다니, 돌아다니고 막 하느라 너무 감기도 많이 걸리고 힘드셨죠. 하지만 이렇게 봄이 오면 정말 설레는 감정이, 기분이 안 좋아도 이 화사한 꽃과 햇살을 보고 있으면 웃음이 나죠. 잘라서 어, 꽃이 많이 자라났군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봄꽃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만 이렇게 살짝 <laughs> 여기만 여기만 이게 약간 많지가 않아서요. 이렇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봄, 그죠? 저도 이렇게 옷을 하늘하늘하게 벚꽃 느낌 나는 옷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보이는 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laughs> 예. 오늘도 에고작가 정다혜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